안녕하세요. 최고의 순간 홍수빈입니다. 해외 축구에서 선수들의 이적은 흔히 있는 일이죠. 특히나 굵직한 영입 사건들은 많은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이적의 과정이 무조건 아름답지만은 않은데요. 인생은 타이밍이라는 문구가 절실히 필요해 보이는 선수와 구단 사이의 배드엔딩을 모아봤습니다. 축구계의 씁쓸한 이별 베스트 오 함께 보실까요? 이천일 년 당시 바르셀로나와 첼시 등 유명 구단의 관심을 받으며 인기를 끌었던 수비수 솔 캠벨 기억하시죠? 토트넘에 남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치며 팬들의 믿음을 샀던 캠벨이 모두의 믿음을 깨고 최고의 라이벌인 아스널로 심지어 이적료조차 없이 떠나버렸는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 캠벨은 배신의 아이콘인 유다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아니, 믿음 줄 땐 언제고 그렇게 떠나버린 캠벨을 토트넘 구단과 팬들은 쉽게 용서하지 않겠죠? 디마리아는 레알 마드리드의 챔피언스리그와 코파델레이 우승을 안긴 뒤 재계약 협상에서 합의를 이루지 못하며 맨유로 이적을 감행했습니다. 공개 서한을 통해 구단 내부의 누군가가 자신을 쫓아내길 바랬다고 주장한 디마리아. 플로렌티노 페레스 레알 회장은 디마리아의 잔류를 원했다고 강조했는데요. 반대로 디마리아의 아버지는 페레스가 월드컵 결승전에 뛰지 말라고 부탁했다는 이야기를 공개해 디마리아와 구단의 관계가 완전히 틀어졌음을 알리기도 했죠. 훗날 디마리아의 이적은 얼굴이 못생겼다가 이유라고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무엇이 진짜 진실인지는 그들만이 알겠죠? 바르셀로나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선수가 또 있죠. 바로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에이스 역할을 리오넬 메시에게 넘기는 것을 용납하지 못한 즐라탄은 감독 과르디올라와 불화를 일으킵니다. 결국 바르셀로나 입단 일 년 만에 에이씨 밀란으로 이적하게 되는데요. 즐라탄의 철없는 행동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구단을 나간 뒤에도 과르디올라를 철학자라고 비아냥대거나 바르셀로나 선수들을 초등학생에 비유하는 등 구단을 향한 적대감을 이어갔습니다. 키만 컸지 정신적으로는 성숙하지 못한 선수네요.
바르셀로나에서 프리롤과 윙어 포지션을 모두 소화해내며 많은 인기를 누리던 루이스 피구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천 년도에 접어들면서 바르셀로나의 재정 악화로 인해 결국 피구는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게 되는데요. 페레스와의 사전 계약 때문에 자신의 이적료 중 절반인 약 삼천만 유로의 위약금을 물기까지 한 피구는 역대급 뒤통수를 맞은 바르셀로나 팬들에게 돼지머리와 위스키병 세례를 맞는 등 영원히 바르셀로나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신세가 됐네요. 마음이 넓은 저라도 용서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You Never Walk Alone. 바로 리버풀의 가장 대표적인 응원가죠. 토레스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시절부터 이 응원가를 문신으로 새겨넣을 만큼 리버풀의 팬임을 드러냈었죠. 뿐만 아니라 리버풀로 입단한 첫 시즌에 서른세 골을 터뜨리며 활약했습니다. 리버풀 팬들의 열렬한 지지 아래 캡틴 제라드와 함께 영혼의 콤비로 불리며 맹활약을 했던 토레스. 하지만 부상을 입게 되면서 높았던 기량이 점점 꺾이게 되고 결국 이천십일 년에 첼시로 급작스러운 이적을 감행하게 됐습니다. 현재 새로 이적한 에이씨 밀란에서도 이렇다 할 활약을 보이지 못하고 있어 더욱 아쉬움만 남긴 선수가 됐네요. 돌아와요, 토레스! 아름답지 못했던 그들의 배드엔딩 잘 보셨나요? 축구 실력만큼은 최고였지만 무조건 환영받는 선수는 되지 못한 그들. 앞으로는 팬들의 마음에 상처 주는 이런 배드엔딩 없이 꼭 해피엔딩만을 보여주세요. 약속! 지금까지 최고의 순간 홍수빈이었습니다.